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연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살아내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씨앗교회 모든 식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역대하 십오 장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오뎃의 아들 아사랴가 아사왕과 유다와 베냐민 족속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명료합니다. 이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도 하시, 함께하실 것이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실 것이며, 하나님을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도 버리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버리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을 들은 아사왕은 마음을 강하게 하고 온 유다와 베냐민 땅에서 우상을 비롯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가증한 물건들을 폐기 처분합니다. 하나님의 제단을 재건하고 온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고 섬기겠노라고 언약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아사왕의 신앙 의지는 자신의 어머니 마아가가 만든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폐기하고 불사르며 그 어머니를 태후의 자리에서 폐위시키는 것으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향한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신앙은 결과보다는 과정 중심임을 말씀합니다. 즉 신앙의 결과로서 주어지는 것을 소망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앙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과정, 그 자체가 더 중요하며 일상 속에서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결과를 위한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사는 과정을 통한 삶의 방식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과정으로서의 신앙생활에 충실한 그 삶을 살아내는 것이 신앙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씨앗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 여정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과정으로서의 신앙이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일상을 살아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순종하는 신앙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 과정을 통해 주어지는 삶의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